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심, 숨, 턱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떼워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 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, 생각 없다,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달콤 문드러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끄떡없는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돌아가신 내 할머니가 보고 싶다고 내 할머니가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린 줄 알았지만 한밤중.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고 계시던 어머니를 본 후론, 아, 어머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